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한 달 반 전인가요? 한번 그 한백 트럭에서 여러분들께 첫 등장하면서 한번 인사를 드렸던 육공트럭입니다. 여러분들 육공트럭 새롭게 시작을 하는데, 여러분들 오늘 저희 단지 내에 새롭게 꽃단장을 마친 차량 한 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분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 보시는 차량 보시겠지만 기아 파맥스 차량이에요. 2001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고 86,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여러분들 86,000 그러니까 야, 2001년인데 86,000? 이 차량은 뭐 농장에서 주로 사용한 차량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지금 덤프예요. 한번 안에 저희가 지금 여기 엔진도 대부분 열어놨는데 2001년이면 좀 연식은 좀 됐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압 펌프나 밸브들 일부 등등등은 다 교체를 새롭게 완료해서요. 엔진 상태는 상당히 베스트한 상태다. 여러분들 그렇게 확신을 드릴 수 있는 장비입니다. 아무래도 근데 2001년식이다 보니까 덤프 뭐 상태나 이런 것들은 뭐 좀 사용감은 있어요. 한번 보시죠. 사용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현장에 바로 투입해서 바로 실사용이 가능한 상태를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십니다. 또 보시면 수도권이나 뭐 이런 데 다니시면 아무래도 걸리는 게 저감장치인데 DPF도 다 장착이 완료되어서 여러분들 수도권 내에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. 보시면 타이어도 보이시죠? 앞 타이어도 충분히 여러분들 한동안은 그냥 바로 그냥 타시고 그냥 뭐 한참 동안은 타이어도 그냥 그대로 유지하신 상태로 운행이 가능하다는 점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. 하나 더, 파비스 차량 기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단종이 됐다고는 했지만 이게 이마이티하고 현대 이마이티하고 같이 호환이 되어 있어요. 즉 필요한 부품들이나 교환해야 될 것들은 바로 같이 교환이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뭐 구매하셔서도 아 이거 어떻게 하지, 이거 뭐 수리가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바로 교체가 이마이티 거랑 같이 호환이 되기 때문에 바로 수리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여기 한번 쭉 돌려볼게요. 여기가 저희 그 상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저희 화성 발안단지 옆에 있는 저희 상사 차량들 입고지입니다. 보시면 뭐 탑차부터 해서 냉동차, 탑차, 활어차, 뭐 저쪽에 보이시는 뭐 사료차까지, 뭐 카운티 차량들, 캠핑카 다 보유하고 있거든요. 매입부터 매매까지 여러분들 뭐 1톤 특장차부터 5톤 대형 차까지 다 뭐 여러분들 뭐 연식별로 또 뭐 필요한 환경별로 조건별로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필요하시다면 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 상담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주저하지 마시고 항상 전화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육공이었습니다.